폐마스크 새활용 UCC? 이런 공모전이 있었네요. 어? 마스크가 플라스틱이라고? 처음 알았어요. 이 마스크 그냥 버리면 심각한 환경 문제가 되겠는걸요? 이 공모전 제가 참가해봐야겠어요. 마침 어제 제가 끊어먹은 마스크가 있네요. 음, 이 마스크로 대체 뭘 할 수 있을까요? 아, 이 마스크 끈을 가지고 머리끈을 만들면 어떨까요? 쉽고 간단하지만 너무 식상해. 아니면 이 마스크를 가지고 보관함을 만들면 어때요? 이런 잡동사니들을 넣어서 짜잔! 보관함 완성! 아, 이것도 아닌데. 아무리 생각해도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어? 밖에 비가 오네요. 빗소리 참 듣기 좋아요. 어? 아니지. 비가 온다고? 헉, 그래! 그러면 안 되는 거야. 지금부터 폐마스크로 테루테루보즈를 만들어 볼 거예요. 테루테루보즈는 일본에서 비가 올 때 비가 그치길 바라며 처마 밑에 걸어두는 인형이라고 해요. 휴지를 동그랗게 말고 마스크로 감싸주세요. 그럼 머리가 생겼죠? 이 머리를 고무줄로 묶어주세요. 저는 아까 마스크 끈으로 만든 머리끈을 써줄게요. 고무줄 밑으로 튀어나온 마스크들의 높이는 일정하게 맞춰주세요. 여기까지 잘 따라와 주셨다면 일 단계 성공입니다. 이제 펜 하나를 들고 머리 부분에 눈, 코, 입을 그려주세요. 저는 볼터치까지 귀엽게 그려줬어요. 그럼 이제 남은 마스크 끈으로 고리를 만들어 볼게요. 적당한 길이로 끈을 잘라주세요. 이제 이 고리를 끼울 구멍을 만들어야 해요. 송곳이나 날카로운 것으로 구멍을 내주세요. 구멍을 다 뚫어주셨다면 이제 끈을 끼워주세요. 끈을 다 끼웠다면 목공풀로 빠지지 않게 고정해주세요. 여기까지 했다면 완성입니다. 짜잔! 끊어진 마스크로 귀여운 테루테루보즈를 완성했어요.
오!
케이에프 마스크로도 똑같은 방법으로 인형 만들 수 있으니 모두 집에서 따라해보세요. 테루테루보즈 만들기 참 쉽죠? 폐마스크로 만든 귀여운 테루테루보즈는 방문 앞에 걸어두거나 창문에 걸어주세요. 이제 폐마스크, 불량 마스크 버리지 말고 귀여운 테루테루보즈를 만들어서 새롭게 탄생시켜주는 건 어떨까요?